날씨 고고 흐흐흐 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월요일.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흐리거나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체로 이십 도 안팎에서 머물 것으로 보이며 저녁부터 밤 사이에는 십팔 도 내외로 다소 선선한 기온이 예상됩니다. 강수 확률은 낮 동안 전반적으로 낮아 큰 비 소식은 없을 전망입니다. 다음은 대기질과 미세먼지 예보입니다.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전 권역 좋음 수준으로 예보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외출 및 건강관리 팁 드리겠습니다. 흐리고 기온이 다소 낮아지니 아침 저녁으로는 가벼운 겉옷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체감 기온이 낮아질 수 있으므로 감기 예방을 위해 목도리나 스카프도 고려해주세요. 이상으로 날씨와 미세먼지 전망이었습니다. 입시미술은 전주 디자인고흐 미술학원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